메흐멧 2세의 이스탄불은 어땠을까요? 요즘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다는 hot place로 갑니다. 달동네에서 예술촌으로 변신한 관광 명소죠.
여기는 발라트예요. 발라트는 원래는 그리스인들이라든지 유태인들과 같이 이스탄불 내에서도 외국인들이 많이 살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hot place로 엄청 주목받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둘러보니까 확실히 아기자기하고 색감도 엄청 예뻐요.
어느 곳을 찍든 SNS 감성으로 사진이 잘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발랏에 오면 꼭 들러야 하는 장소가 있답니다.
동네는 이쁜데 너무 경사져요. 왜 이쁜 동네는 항상 이렇게 높은 곳에다 만들어 놓을까요? 오! 다 온 것 같아요. 바로 앞인데? 네.
붉은 벽돌로 지어진 건축물, 마치 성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발랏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물로 꼽히는 곳입니다. 사진 명소답게 다들 카메라를 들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건물 간판이 그리스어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페네룸 그리스 정교회 신학교라고 해요. 그런데 특이한 거는요, 콘스탄티노플이 점령된 이후에 만들어진 그리스 정교회 신학교입니다. 이게 왜 그 콘스탄티노플이 점령된 다음에 신학교가 세워졌냐면, 메흐멧 2세는요, 콘스탄티노플을 점령하자마자 그리스 정교회 신자들에게 자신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신앙의 자유를 보장을 해줬어요. 그래서 국가는 이슬람화가 되었지만 바로 이 지역은 여전히 동방정교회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도시가 점령당하자 동로마 제국의 지배계급과 상인들은 다른 나라로 피신했는데요. 메흐멧 2세는 많은 사람들이 이스탄불에 모여 살길 바랬고 다양한 포용 정책을 펼치며 사람들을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이스탄불은요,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바로 그 지점이죠. 그리고 실크로드의 시작점과 끝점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엄청난 부가 바로 이 이스탄불에 집중이 됩니다. 그것도요, 수백 년의 세월 동안 이스탄불의 부가 집중이 된 거예요. 보통 요새 사람들이 그 국제적인 도시 아니면 엄청나게 큰 도시라고 생각을 할 때 뭐 미국의 어떤 뭐 뉴욕이라든지 아니면 뭐 로마라든지 뭐 런던이라든지 이런 도시를 생각하기 쉬운데 그 당시 이스탄불의 위용은요, 지금 제가 말한 이 모든 도시들을 합친 것만큼 정말 대단한 도시였습니다.
과거와 현재, 종교가 공존하고 동서양이 만나는 이스탄불은 모든 순간이 극적입니다.
골목마다 아기자기한 수공예품과 트렌디한 기념품 상점들이 즐비한 발랏의 골목길을 걸어봅니다.
오. 1879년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1879년이면 오스만 제국 시기거든요? 야, 그때도 사탕 가게가 있었다고? 네, 잠시. 네. Merhaba.
Merhaba. Hoş geldiniz.
병에 진열돼 있는 화려하고 다양한 색깔의 사탕들. 사탕 종류가 이렇게 많을 줄 몰라서 조금 당황했습니다.
들어오면서 보니까 1879년이라고 써 있던데 오스만 제국 때부터 있었던 가게예요?
143 yıllık bir tarihe sahip bir işletme. Bina 750 yıllık. Bina Bizans binası ama şeker dükkanı 143 yıllık.
사탕이 그때도 있었어요?
Osmanlı'da padişah değişikliklerinde o zamanki askeri güç olan Yeniçeri Ocağı var. Padişah değiştiğinde kendi Yeniçeri teşkilatında şeker döküyorlar o askerler. O şekeri getirip padişaha sunuyorlar. Biz size inanıyoruz, güveniyoruz diyorlar. Siz de orduyu tanıyın.
그 강인하고 용맹한 예니체리 군대와 사탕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술탄에게 바치던 사탕이 아직도 있답니다.
야, 이 역사적인 캔디를 한번 맛보겠습니다. 이게 시나몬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오스만 제국 시대에는 종교적 휴일이나 결혼식 같은 특별한 날 사탕을 선물하곤 했답니다. 결혼 허락을 받을 때도 신부 가족들에게 사탕을 선물했다니. 달콤한 것을 먹고 달콤한 말을 하라는 튀르키예 속담은 그때부터 생겼나 봅니다.
Tam böyle. Bizi de çekiyor arkadaş.
Kesinlikle boğaz yakıyor. Bildiğimiz o şuruplar gibi aşırı tatlı bir his almıyoruz. Hem ferah hem tatlı, hepsini bir arada alabiliyoruz.
오,
많이 안 달고 맛있어서 저도 한 봉지 샀습니다.
Çok teşekkür ederim.
Ben teşekkür ederim.
네.
Hoş geldin. Vay.
감사합니다. Görüşürüz.
달달함을 맛본 뒤 이번엔 이스탄불 근교로 나갑니다. 튀르크인을 비롯해 오스만 제국을 이뤘던 다양한 민족들을 만날 수 있는 축제 현장.
튀르키예 전통 스포츠 페스티벌에 왔어요. 여기 그 페스티벌은요, 튀르키예 전통 무예를 포함해서 다양한 경기들이 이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상들의 전통을 잊지 않고 이어가는 후손들이 주인공이랍니다. 유럽과 아프리카, 아시아에 걸친 오스만 제국을 이은 만큼 튀르키예는 수많은 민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민족과 부족의 문화가 오스만 제국과 지금의 튀르키예를 만들었습니다.
Dedelerimiz Uludağlı Efeler Bursa'nın kurtuluşunda büyük rol almıştır. Dedelerimiz Kuvayi Milliye zamanında Bursa'nın kurtuluşunda 500 atlıyla.
오,
Oğlum dikkat et kaçmasın bir yerim.
Mustafa çekme.
Geç.
오,
Olur olur abi. Ama sakal çekimiz oğlum, çeksen bir.
Çek abi beni çek.
멋있어, 멋있어.
İdris abi.
여기 보니까 옛날 그 무사 옷들을 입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멋있는데?
제가 입어보면 어떨까요?
Abi kısa kollu mu?
Benim baş buyuk. <laughs>
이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 아니라 무기더라고요. 좀 그럴싸한가요?
야, 옛날에 이런 갑옷을 딱 입고 무기를 든 다음에 이 아나톨리아 반도를 달렸을 튀르키예 전사들이 생각이 납니다. 오늘 제가 그 중에 하나가 됐네요.
As a child, you would wait.
7! 7! 7!
저보고 웃고 가는 거 맞죠? 심지어 찾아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Merhaba. Hoş geldin. Selamünaleyküm. Merhabalar.
별 얘기도 안 하고 카메라를 건네네요.
Welcome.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Hadi selamünaleyküm.
자, 여기서 열심히 도끼를 휘두르고 있었더니 지나가시던 분이 사진 찍자고 하셔가지고.
Bunlar Ertuğrul Gazi zamanında giyildiği bilinen en yakın tarihte. Bizler de bunu gelenek olarak devam ettirmeye çalışıyoruz. Bir kültürü yaşatmaya çalışıyoruz yani.
어른아이 할 거 없이 호기심을 자극하는 시간여행입니다.
축제에 춤이 빠질 수 없겠죠. 젊은 친구들인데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춤이랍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려워 보이지 않아서 따라해봤는데요.
어이. 이렇게.
Hoş geldiniz abi.
Memnun oldum. 저도 금방 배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이렇게 추던데.
본격적으로 다양한 전통 스포츠 시합이 열렸습니다. 튀르키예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오일 레슬링 경기를 비롯해 다양한 무술과 기예가 펼쳐지는데요. 전쟁 기간을 포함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수백 년 동안 조상들이 해왔던 스포츠랍니다. 그중 단연 눈에 띄는 경기. 말을 타고 달리며 투창을 던져 상대방을 맞히는 지리트입니다. 상대를 때리거나 창을 잡으면 점수를 얻고 기수 대신 말을 때리면 점수가 감점됩니다. 한때 궁정 스포츠로 채택될 만큼 인기가 있었지만 위험성 때문에 금지된 적도 있었답니다.
Cirit'e başlamamızın sebebi neydi? Biz zaten Türk olduğumuz için doğuştan içimizde at sevgisi var. Cirit de bizim yıllardır geçmişten günümüze gelen atasporumuz. Ta Selçuklu'dan Osmanlı'da özellikle parlayan dönemi.
박진감의 현란한 승마 기술까지 흥미진진합니다.
장대를 피하는 과정에서 보면요, 말 옆으로 완전히 숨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승마 기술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Duygularımız kabarıyor yani. Osmanlı duyguları kabarıyor. Çok gururlandım.
민첩하게 도망가는 상대 선수를 따라가 맞힐 때는 보는 사람도 짜릿합니다.
오.
전통 스포츠에 담긴 조상들의 문화를 살리고 유지하기 위해 몇 년 전 생긴 축제. 튀르키예 하면 활쏘기 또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Merhaba.
Oo, merhaba. Hoş geldin.
Assalamu alaikum. <laughs> 네.
Aleykümselam, merhabalar.
제가 평소에 양궁에 관심이 많고 좋아하다 보니 그냥 지나치지 못하겠더라고요.
This is you take here, yes.
한 수 배우고 싶어 자세를 잡아봤습니다.
와, sorry.
Turkish, this is here, see.
네.
This is name.
아, Thumb.
This here.
Can I try?
Yes. Okay.
활을 잡는 방법이 나라마다 다른데 이게 튀르키예식이랍니다. 티는 안 나는데 사실 이때 정말 놀랐습니다.
야, 이게 굉장히 신기하거든요. 왜냐면 이 엄지손가락을 써서 쓰는 사법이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똑같이 써요. 몽골리안 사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서양식 양궁이라고 하면 지중해식 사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 손가락을 쓰거든요. 근데 여기 터키 활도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걸어서 쓰는 사법을 쓴다고 이렇게 알려주셨네요.
Yarışmada oldu ama hayır, acımıyor şu an. Evet, devam ettim yarış bitene kadar.
다른 이슬람 국가에선 여성들의 활쏘기가 흔하지 않은 일. 급할 땐 남녀 구분 없이 싸움에 나서던 유목민족의 기상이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의 멸망과 맞물린 이스탄불의 탄생은 새로운 시대로의 전환을 가져왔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이스탄불 여행 어떠셨습니까? 오스만 제국은요, 바로 동서양이 만나는 여기 콘스탄티노플을 점령을 하고 본격적으로 세계 제국으로 뻗어나가는 첫걸음을 떼게 돼요. 여기 와서 보니까요, 이 이스탄불이란 도시, 누가 와서 봐도 정말 탐낼 만한 아주 매력적인 도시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치열하고 비극적이기도 했던 그날의 역사는 오늘날 이스탄불을 더욱 매력적으로 빛나게 합니다. 아름다운 석양에 넋을 잃고 감탄하면서도 내일의 일출을 기대하게 되는 도시. 오래 머물러도 그리운 이스탄불입니다.